뭐, 음, 아무도 없네. 역시 아이언 트리거. 재료가 좋네. 음, 음, 아, 하나만 가져가 볼까? 우리가 하려는 건 연구야. 훔치는 게 아니라 연구. 그, 그렇지, 파머.
누, 누구냐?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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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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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.
누구냐고 물었다.
저, 저는 단기 보안 아르바이트생 호프라고 합니다. 아, 그, 그쪽은 누구신...
우리? 우리는... 그래! 우리는 연구원이다!
아, 그러시군요. 아, 그럼 전 이만.
거긴 너!
네, 아, 나, 네!
비공정 파츠가 있는 곳이 어딘 줄 알지?
아는데, 무슨 일이신가요?
내가 거기 새로 배정받았는데 안내가 필요해. 길 좀 안내해봐.
제, 제가요?
그래!
왜 연구원님이신데 저에게 안내를...
잔말 말고 하라면 해! 잘리고 싶어!
그, 그럼 출입증 주세요.
뭐?
출입증을 주셔야 안내를 해드리죠.
우, 우린 아직 신입이라 출입증을.
어, 이상하네요. 여긴 상급 연구원분만 오실 수 있는 곳인데. 당신들 도둑이죠?
치, 들켰잖아. 어쩔 수 없지. 들켰으니 죽이는 수밖에.
연구원이라더니 다들 거짓말쟁이였어. 이젠 연구원분들도 다 믿을 수 없어. 뭐? 음, 또 아무도 없네. 음, 그, 그래. 도둑들이 얘네들을 가져가기 전에 내가, 내가 좋은 데 써주는 거야. 그, 그게 얘네한테 더 좋은 일일 테니까. 그렇지, 파머?